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클체 후기를 올리고 바로 상향공지가 떠서 새로 올려보려고 했었지만 생각보다 큰 변화는 없어서 며칠간 정비에 집중을 했습니다. 일단 제 스펙 먼저 참고삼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봉인석과 주문서 다 먹은 full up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장비는 대충 이렇게 끼고 있습니다. 공격력은 이백이십이, 명중은 이백팔십이, 치확은 사십 퍼센트 나오고 있고요. 방어력은 삼백육십, 반모뎀은 이십칠 퍼센트 나옵니다. 엠피 회복량은 아직 삼십삼 그대로인 상황입니다. 아바타 쪽은 전설 아바타 두 장 있고 영웅은 열일곱 장, 희귀 이하는 풀입니다. 탈거는 전설 탈거 한 장에 영웅은 열아홉 장, 희귀 이하는 역시 풀이고요. 무기외형은 영웅만 여섯 장에 희귀는 한 장이 비네요. 룬 세팅은 all 희귀에 명중으로 해놨습니다. 가호석은 all 녹색에 공허 열 개, 어둠 열 개, 빛 열 개 컬렉을 맞춰놨고요. 각인은 일 단 회피, 이 단 반모뎀, 삼 단 스뎀에 사 단 진행 중이고 템 컬렉션은 오십 퍼센트 막 넘긴 상태입니다. 일단 피나무 사냥하는 걸 보겠습니다. 여전히 피나무 자산은 안되고 있고요. 그래도 모니터링을 하면서 조건부 스킬까지 써주면 어느정도 버티는 상황까지는 도달을 했습니다. 앞으로 피나무 자살을 목표로 스펙업을 진행 예정이고요. 사냥하는 거 보면 시원시원한 느낌입니다. 일명 뽕맛이라고도 하죠. 별로 모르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버서커에서 넘어온 입장에서 공속도 빠릿빠릿하고 충분히 공격적인 면이나 모니터링을 하는 면에서는 훨씬 좋고 재미는 있습니다. 타격감도 좋다고 느끼고 있고요. 리세도 진행해봤는데 리세 쪽은 훨씬 빠르게 밀고 있습니다. 중거리긴 하지만 나름 원거리라 뚜벅이 버서커보다 몹을 잡는 속도도 빠르고 진행도 빨리빨리 넘어가는 중이고 보스전도 아직 굴배까지 도달은 못했는데 모네까지는 쉽게 깼습니다. 이번 상향으로 스킬 모션도 부드럽게 바뀌면서 좀 더 빨라졌고 지속력 면에서도 기존보다는 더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계속 언급하지만 피나무 자사가 안되는 게 좀 크긴 하네요. 아쉬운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단점은 전 클 채우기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으니 중복되는 부분이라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슬러로 클체한 걸 후회하냐 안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개인적으로 후회하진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보는 맛도 좋고 소소히 정비하고 스펙업하는 재미도 있고요. 과금 대비 효율을 중시하시는 성격이시라면 기존 캐릭에 클체할 돈으로 스펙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게임의 재미는 낭만과 뽕맛이다 하시는 분들은 클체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아예 무과금러는 아니지만 극소과금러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스펙업을 하며 이것저것 말씀도 드리고 하고 싶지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네요. 다만 클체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건 있습니다. 마지막 말을 이 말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거 하시는 게 제일 재밌게 즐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